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존 콘텐츠를 오래 하고 있는데 암 걸려가지고 좀 짜증나요.
눈송이와 애플파이입니다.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지상. 더 이상 못 참아. 이야!
왜 그래?
어? 뭐야, 뭐야.
나냐?
더 이상 못 참는다, 나. 크리로 간다. 더 이상, 어? 자, 동굴? 오, 예!
나왔나요? 이제 크리에이티브로 다시 가는 거 어떻습니까?
간다, 능멸에? 사다리 주제. 용서할 수 없다. 나가. 풋, 어리석은 것. 어우, 야야. 사다리 연결.
여기 집이야, 이제 우리? 깍, 너무 좋다.
자, 생존으로 간다.
생존.
아, 야야.
Oh my god. 유제 외톨이. 맛있어.
배고픔 달았어. 아, 왜 이렇게 안 가? 도착.
우리 집 좀 더 꾸미면 좋겠다.
잠깐만 기다려봐.
이, 에, 에?
이따가 꾸밀 거야. 잠깐만 기다려봐.
좀비들 만나면 좋겠다.
그렇게. 아, 잠깐만, 방송 해제됐다. 잠깐만 기다려봐.
헐. 좀비들 만나면 되게 재밌을 텐데.
어.
숨겨놓는 거야?
길 연결.
왜 노래?
길 연결하는 거야. 약간. 사실 이거 사기칠 거거든? 그래서 방송 잘라 먹을 거야. 아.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 잘라 먹는 거야. 도티님도 그런 수가 있단 말이야.
도티니 또 누군데?
나희선!
나, 됐어. 얘 짝꿍.
자, 이제 에메랄드 캐면 다이아를 한 300개, 30개 준다고 지금 본사에서 연락 왔거든요. 에메랄드 3개 캐면. 자, 일단. 자, 캐.
<laughs> 야, 진짜 대박.
야, 이거 왜 이래? 야, 이거 사기야, 사기야! 이거 안 돼! 방송 지워치워, 이거. 씨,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방송 지워치워, 안 돼, 안 돼. 딴 데로 파야겠다.
안 할 거야. 아깝다.
안 돼, 안 돼, 안 돼. 딴 데 팔 거야, 딴 데, 딴 데. 딴 데 팔 거야, 딴 데. 왜 그래? 딴 데. 그치?
그래. 왠지 아깝다, 근데.
그러게. 그거 캐면 본사에서 진짜로 다이아 30개.
이번에 진짜 걸려야 돼.
어. 그물캐먼, 알지, 알지. 그물캐먼 다이아 300개, 아니, 100개 준대. 그건 진짜야.
진짜?
어.
대박.
마크에서. 제발 행운이 함께 하길. 이쪽으로 좀 파봐야 돼. 위험해. shift 누르고 파야 돼. 그거 아닐 거야. 그치? 아니지? 아니지?
야, 이게 무슨 소리야? 야, 이게 무슨 소리냐고.
몰라. 아, 이거 렉 걸린 거야.
야, 대박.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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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한번 다시 봐봐.
아니야, 아니야!
야, 저번 주도 그랬잖아. 나가게?
사다리 타는 소리였네. 에이, 설마. 아니야, 아니야, 아닐 거야. 야, 청구서 뭐야, 이거?
설마, 설마, 설마.
사기. 뭐 보여잖아. 인챈트 시켜볼까? 오, 뭐야, 이거 신이 주셨어, 이거.
뭔데?
마법 부여돼.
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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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갑바 벗어. 여기다. 너. 보! 내구성. 아, 3개나 낭비해야 되네. 예! 잠깐, 곡괭이? 헐. 응? 왜 안 돼? 아, 레벨이 없네. 레벨. 그럴 때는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오, 신이 또 주셨어. 레벨을. 잠깐, 왜 안 돼?
좀비 아니야?
왜 안 돼? 이제 된다. 내구성으로 하고, 이거는 도끼, 도끼, 도끼. 날카로운 2로 할까?
오호호호호, 아, 진짜 좋겠다.
쓱.
야, 근데 아까 그거 무슨 소리야?
잠깐, 뭐야, 뭐야. 잠깐, 이거 뭐야, 다이아. 뭐야, 두 개나 붙었어. 효율.
헐.
이건 진짜!
<laughs> 진짜?
봐봐. 와, 겁나 빨라, 겁나 빨라, 겁나 빨라. 겁나 빨라, 겁나 빨라. 헐.
대박.
에이, 이건 설마 에메랄드 아니지? 아.
진짜? 맞아?
어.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사기야!
사기 아닐걸?
잠깐, 왜 11시 3분이야? 괜찮아. 아, 이거 너무 안 돼, 이거.
말도 안 돼.
잠깐, 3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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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개? <gasps>
야, 소리 좀.
야, 90개야. 다이아.
대박이다.
본사에서 이게 본사거든, 지금? 내가 직접 하고 있는 게 아니야, 이거. 블럭.
아, 뭐 안. 이거 진짜 본사에서 줬다, 이거. 내가 목숨 걸고 아니다, 이건. 이건 진짜. 어디서 빛이 나와? 다이아로 꾸며볼까, 이렇게? 어?
됐어.
가빠 있고. 어? 어?
다이아몬드 갑바.
어? Very good.
야, 다이아몬드 갑바 하면 안 돼? 멈췄어.
자, 다이아를 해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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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이게 뭐냐고. 이 소리가 뭐냐고 도대체.
소리 안 나, 미안.
야.
아, 왜? 어? 어? 보호 가자.
좀비 아니냐고.
좀비 소리가 아니야. 1.
좀비는 우와잖아.
응.
Oh my god, 진짜 신이시여.
보호. 오케이, 인챈트 완료. 보호.
예헤!
칼도 인챈트 시키자.
너무 좋다.
이왕. 아, 돌검 만들 뻔했네. 쓰레기 같은. 아, 날카로워 없네. 강타라도 해야지 뭐.
야, 잠깐만 밖에 나가보자.
아니야, 이제 방송하지 말자. 배터리도 없고. 자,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열 37도예요 지금.
빠이빠이.